예, 안녕하세요. 세종시 연기군 전동면에 있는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부처님께서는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필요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지만요, 옳고 그름, 귀하고 천한 것, 있고 없음, 중생과 부처 등은 바로 인간의 어리석은 편견 때문에 비롯되는 것이다 라고 제법 실상의 논리를 말씀을 하셨어요. 한평생이 길다 하지만 아침에 이슬이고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고통의 연속이라 두 눈을 부릅뜨고 해탈길을 찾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벌은 말없이 꿀을 만들고요. 꽃은 누가 보든 안 보든 피어나는 이치와 같이 우리는 각자의 상대를 보지 말고 자신이 할 일만 꾸준히 만들다 보면은요, 반드시 존경하는 삶, 행복한 삶을 영위해 나가리라 라는 생각이죠. 실패는 힘든 것이에요. 자신이 최선을 다하지 못했음을 깨닫는 것은요, 그것보다 더 힘든 것이고요. 사물의 아름다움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 속에 있다라는 생각이죠. 교도소에 강의를 다닌 지 어느새 22년 차에 이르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도 불교대학 강의, 교도소 불교대학 불교반 강의를 갔다 오고요. 또 이번 주도 내일은 정기법회 법문을 가게 되는데요.
수인들이 살고 있는 방의 창가에는요, 유난히 비둘기들이 많이 앉아서 쉼을 즐기고는 하죠. 그래서인지 그 교도소에 쏘는 사람들의 편지를 살펴보면은요, 비둘기들의 울음소리에 대해서 많은 피력을 하게 돼요. 어떤 사람은 그동안 그토록 염원했던 가석방이 이루어져서 얼마 안 있으면 출소를 하는데요. 오늘따라 비둘기의 노랫소리가 아름답게 들립니다 라고 하는가 하면은요, 어떤 사람은 부모님이 돌아가시어서 가슴이 찢어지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비둘기의 울음소리가 처량하게 들립니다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지요. 비둘기의 소리는 똑같을지라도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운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노래를 한다라고도 하는 걸 보면은요, 그와 같이 우리의 세상사 모두는요, 각자 우리 자신들이 사물을 대하는 바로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달마 대사께서는요, 정토와 행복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이 세상이 바로 정토이고 행복인데 우리 각자 자신의 마음이 고통스럽고 예토이기 때문에 세상을 고통의 바다인 고해라라고 하고 이 세상을 예토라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러한 이치를 깨닫는 순간 처처가 모두 극락이고 모든 것이 다 행복이다 라고 했죠. 우리 불자님들, 부처님의 진리를 통해서 꼭 여여한 극락의 삶을 기원을 드리면서요, 오늘도 부처님의 진리로 행복을 심어주는 청주 BBS 불교방송 제349회차 석일봉의 반야의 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천수경 99번째, 바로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진리에 대해서 재복습을 하고 있는 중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바로 부처님께서 발가바 선인의 고행주의하는 것과 알랄라카라마 우트라카라미 부타의 선정주의를 하는 곳을 만났는데, 고행주의 역시 아무리 고행을 해도 근본적으로 다시 태어나면 또 해야 되고 또 그 고통을 없애려면 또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건 열반이 아니다라고 해서 요가 선정을 하는 선정주의에 와서 수행을 해봤는데, 그것 역시 선정을 하는 동안은 마음이 편안하지만 자고 일어나면 또 해야 되고 화장실 갔다 오면 또 해야 되고, 이것은 올바른 열반이다 할 수 없다라고 해서 부처님은 그것을 떠나게 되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붓다가 원하고 구하는 것은 바로 생각이 있고 없고 보다는 첫째, 생사를 초월하는 것이 근본 목적이고, 둘째는 이 몸을 움직이지 않고 마음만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니라 어느 때 어느 곳에서나 몸과 마음이 함께 자유를 얻는 것이니, 이들 선인들이 주장하는 그런 수행만으로는 도저히 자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그것을 떠나게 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는 남쪽으로 가야 니언사반 우루메라 가마촌 고행림에 도착을 해서 고행을 시작하게 되지요. 부처님께서는 죽지 않을 정도의 최소의 음식을 섭취하면서 6년의 고행을 했지만 궁중에서 익혀온 사치와 호화 생활을 제거하고 육신을 괴롭혀서 정신을 쇠약하게 했을 뿐 별다른 특별한 성과가 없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수행 당시의 경전을 통해 살펴보면은요, 싯다르타 태자의 번뇌와 다섯 비구들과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그동안 브라만이나 요가의 승려들을 흉내내어 자신의 육체를 너무 괴롭혀온 것은 아닌가 싶소. 나는 지난 며칠간 삶과 죽음의 세계를 넘나들면서 과연 내가 해탈을 얻기 위한 옳은 길을 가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소 하고 다섯 비구한테 얘기를 하죠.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죄악은 육체로부터 출발한다고 믿고 있었소. 잘 먹어 육체를 기름지게 한다거나 잘 입어서 육신을 잘 보이게 한다든지 심지어는 육신을 아름답게 장식하기 위해서 모든 욕망이 발생한다는 것이 아니었소.
그래서 우리는 육체를 죄악으로 단정을 하고 육체를 괴롭힘으로써 후생의 안락이 보장된다고 믿은 것이 아니오. 그리고 자신의 육신을 괴롭히고 학대함이 크면 클수록 사람들의 존경을 받기에 이른 것이오. 우리 불자님들도 절 많이 하면 존경받잖아요. 그죠? 108배도 야, 1000배도 야, 3000배 하면 야, 5000배 하면 야, 그것도 매일 하면 대단하다. 바로 이런 뜻이에요. 자신들의 육신을 괴롭히고 학대함이 크면 클수록 사람들의 존경을 받기에 이른 것이요. 여기에서 잠깐 현세 불자들과 비교를 해보면 절을 하는 것도 일종의 고행수행이에요. 절을 많이 하면 마치 복이 온다는 생각을 하거나 혹은 많이 하는 사람들이 우월감을 갖거나 남들에게 대단하게 보이는 경향은 있지만 결론적으로 자기를 학대하는 행위로서 다소 마음적으로는 편안함을 얻을 수 있지만 그러한 절을 하는 고행수행으로는 열반의 이치를 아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셨어요. 나는 그동안 많은 생각을 해봤소. 다시 말해서 육체에 집착한다는 것은 육체를 괴롭히는 것이요. 따라서 고행을 하면 할수록 육체의 고통은 더욱 심해지고 그것은 결국 불을 제거하고 불빛만 찾으려는 잘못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생겼어. 여러분들은 아마도 내가 금욕과 금식으로 고행 속에 허우적거리고 있는 모습을 높이 평가를 했을 것이요. 그러나 육체를 학대해서 삼매를 구한다는 것이 어쩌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요. 왜냐하면 내가 육체를 편하게 하고 살던 궁둥 시절에 때때로 요가 선정, 정신집중 속에 있어 보았는데 그때가 오히려 지금보다 마음이 더 맑았다는 것을 기억하기 때문이요. 솔직히 말해서 번뇌를 벗기 위해서 수행을 하는 지금의 내 마음이 오히려 그때보다 더 많은 번뇌와 집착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요. 결국 나는 지금까지 수행하는 방법에만 얽매여서 형식에만 치우쳤던 것 같고 정작 중요한 마음을 맑게 하는 데에는 너무나 무관심했던 것이요. 그토록 존경하며 뒤를 따랐던 샤카족의 왕자였는데 그토록 오랫동안 갖은 역경을 이기면서 수행에 전념하던 태자가 지금의 고행이 오히려 더 많은 번뇌와 집착을 만들고 잘못된 것이라고 하고 있으니, 이게 고행 참선 선정주의가 잘못됐다고 부처님 얘기하는 거예요. 다섯 비구는 이제 태자가 깨달음을 위한 고행을 참지 못하고 다시 음식이나 환락을 동경하고 있다는 오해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태자는 다시 깊은 선정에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의 생각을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기를 시작을 했죠. 생로병사의 바다를 건너리라 하는 굳은 결심을 거듭하고는 있지만 혹여 건너지 못할 것을 건너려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미혹함과 답답함이 더욱더 가중되고 있었어요. 돈은 슬기로움과 지혜로 이루는 것이지 먹지 않고 몸을 혹독하게 한다고 해서 이루는 것은 아닐진데, 아니면 혹여 내가 지금 너무나 허약하고 죽음을 두려워해서 지금의 고행을 끝내려는 것은 아닌가. 태자는 몇 번이고 마음을 모아 되새겨 검증을 했어요. 그러는 동안 고행과 단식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나는 내 자신과 육체를 괴롭히는 것은 선이라 생각하고 자신과 육체를 질리는 것은 바로 악이라 생각을 해왔다. 그러면 고행과 단식은 선임에 틀림이 없는데 어찌해서 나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해가 되는 것일까? 혹시 고행과 바로 선정수행의 단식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육체의 안락을 위해서 찾아낸 핑계는 아닐까? 어느새 태자가 고행을 시작한 지 6해가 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야 태자에게 여러 가지 경계가 차츰 분명해지기 시작을 했죠. 태자는 이제야 모든 이치들이 서로 통하게 됨을 알았어요. 6년의 긴 세월 동안 잘못된 고행의 길 속에서 헤매고 있었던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드디어 태자는 오랫동안 고행하며 앉아있던 자리에서 일어났지요. 그동안 사경을 헤맬 만큼 극도로 허약해진 몸을 이끌고 겨우 한 걸음씩 옮겨가 근처에 있는 네란자라 강으로 들어가 몸을 닦았어요. 새로운 수도의 길을 가고자 함이었죠. 태자는 3개월에 걸쳐 우베라 마을의 촌장 시나발제의 딸 수자타유미즈 공양을 받고 건강을 회복한 후에 가야 마을의 커다란 필발라 수나 마을에 가서 바로 목동에게 쿠샤, 즉 길상조 풀을 얻어 자리에 깔고 결가부좌를 하고 있었지. 그리고 자신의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탐욕, 진애, 우치, 기갈, 한열, 애착, 수면, 공포, 외로움, 두려움, 의심, 명예, 이익, 거만 등의 마구니. 내 마음속에 형성된 이런 게 마구니지요. 천마, 사마, 온마, 번뇌마 등을 물리치고 선정에 잠겼어요.
경전을 통해서 보면 부처님께서는 생각하는 바가 확립이 돼서 누실이었고, 육신은 가볍고 흥분함이 없었고, 통일된 마음은 욕망에서 떠나 있었고, 착하지 아니한 일에서 떠나 있었으며, 거칠고 가는 생각은 있었지만 그것을 멀리 떠난 기쁨에서 오는 초선을 성취하고, 다음에 거칠고 미세한 연각이 그쳐 없어진 까닭에 속마음이 고요하고 평안해지고 거기에서 생긴 즐거움으로 이선을 성취하고, 그리고 마음에는 기쁨에 물들지 않는 까닭에 생각하는 것이 평화롭고 올바르기에 육신의 안락을 얻은 제3선을 성취했고, 즐거움도 괴로움도 모두 버린 까닭에 희비를 멸하고 제4선을 성취를 하게 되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태자의 이러한 성취는 오직 이변을 초월한 중도에서 얻어졌다라고 하는데요. 이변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 욕에 즐거워하고 탐착하는 차르바카적 선정주의나, 둘째로 자신의 육신이나 마음의 고통을 삼는 바라문적 고행단식, 즉 선정을 하거나 고행을 하는 것은 떠나야 된다. 이것을 떠난 바로 중도지에서 사선을 얻었다라고 했어요. 부처님의 깨달으신 진리는요, 고행과 선정을 떠난 중도에서 이루셨다는 이야기죠. 우리 불자님들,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또한 이렇게 되어야 하는데 저렇게 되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나 원칙을 정하는 순간부터 지옥문은 열린다라는 것이. 우리는 자기 자신도 마음대로 못하면서요, 상대나 주변 또는 세상에 바라는 마음이 적지 않아요. 결국 이러한 것들이 집착을 만들고 그 집착으로 인해서 걱정과 번뇌가 소용돌이 치게 되는데, 우리는 흘러가는 골짜기의 물을 잡으려 하지 않듯이, 또 한여름 매미 소리를 그치게 하려고 하지 않듯이요, 그냥 자연의 흐름 따라 자신을 맞추어 가는 것이 바로 행복의 원천이다라는 생각이, 우리 불자님들 스스로 행복을 일구시고요. 월요일 오후 5시 40분 여러분들 다시 뵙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그동안 관음